안녕하세요. 한울경매 박동윤 소장입니다. 오늘은 부산 해운대구 좌동 1438에 위치한 대우2차 아파트의 경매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우2차 아파트의 위치를 먼저 확인해보겠습니다. 사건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채권자 웨스비저축은행에서 신청한 임의경매 사건으로 감정가 7억 6,100만원에서 시작해 2회 유찰되어 3억 7,289만원이 최저가입니다. 3회차 경매는 2025년 6월 30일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실거래가 및 매매가를 알아보겠습니다. 국토부 실거래가 자료에 따르면 2023년 이후 거래된 내역은 5억 1,500만원에서 6억 7천만원 사이입니다. 대우2차 아파트는 최고 27층이고 이번 경매 물건은 207동 8층입니다. 2025년 5월 1일 207동 23층이 5억 4천만원, 2025년 4월 26일 203동 5층이 5억 1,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이버 부동산 매물 자료에 따르면 48평의 매매가는 하한가 5억 8천만원에서 상한가 7억 5천만원입니다. 매물 참고용으로 확인해 두시기 바랍니다. 국토부 실거래가 자료로 추가 확인이 가능합니다. 경매 낙찰 시 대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우2차 아파트의 경매 낙찰 시 무주택자는 낙찰 금액의 80% 또는 KB시세 70% 중 낮은 금액으로, 1주택자 이상은 낙찰 금액의 80% 또는 KB시세 60% 중 낮은 금액으로 대출이 가능합니다. 경매 전문 대출은행이 따로 있어 유리한 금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 및 현장 현황을 알아봅니다. 총 12개 동 1002세대 최고 27층 규모의 대단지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1998년이며 주차 대수는 총 1061대입니다. 본건 동향 배치도와 동호수 배치도를 통해 위치를 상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48평형 기본형은 공급면적 48.49평, 전용면적 40.72평입니다. 방 4개, 욕실 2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해당 면적 세대수는 226세대입니다. 현관 구조는 계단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등기 현황을 살펴보면 2021년 1월 5일 채권자 DSMPL 인베스트먼트다 외부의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매각 이후에는 등기부에 설정된 모든 권리가 소멸 처리됩니다. 부채총액이 최저가보다 많음으로 취하 가능성은 낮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살펴보면 소유자 세대 외 별도 임차 세대 내역은 없습니다. 전입세대 열람 내역에는 소유자 고 세대가 전입되어 있으며 상세한 점유 및 임대차 관계는 별도 확인이 필요합니다. 등기부상 낙찰자가 인수해야 하는 권리는 없으며 말소기준 권리를 포함한 모든 권리는 매각 이후 소멸 처리됩니다. 경매 특성상 언제든지 새로운 권리 변동이 발생할 수 있으니 입찰 당일까지 꼼꼼하게 서류를 확인해야 합니다. 본 물건 이외에도 여러 매물이 경매로 진행 중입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추가 문의사항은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상세한 경매 정보를 계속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